어제 저는 저희 당 전체 당원과 지지자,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비상계엄에 책임이 있는 세력으로의 후보 단일화는 이번 선거에 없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또렷하게 응답합니다. 끝까지 싸워 끝내 이기겠습니다. 오늘 공개된 갤럽 여론조사에서 저 이준석과 김문수 후보의 경쟁력 격차가 1%로 줄었습니다. 추세대로라면 오늘 진행되는 조사에서는 제가 김문수 후보를 뛰어넘을 것이고 내일 조사에서는 이재명 후보를 뛰어넘는 조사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론조사 공표 전 마지막 조사에서는 10% 뒤졌다가 실제 개표 결과에서는 3% 앞질러 저는 동탄에서 당선됐습니다. 민주당은 그때의 악몽이 두려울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로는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은 국민의힘 의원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당선보다 당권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비전이 없어 겨우 생각해낸 것이 반이재명이라는 기치 아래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야 할 이낙연, 전광훈과 같은 이상한 재료들을 모아 잡탕밥을 만드는 것입니까? 고정표를 바탕으로 여론조사 최대치까지 올랐다가 이제 추락만 남은 김문수 후보가 있고 추세로 밀고 올라가 끝내 이재명 후보를 뒤집을 에너지가 충분한 저 이준석이 있습니다. 국민의 선택은 분명합니다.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고 최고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 토론하고 타협하는 정치로 갈 것인가, 서초동 광화문 시청 여의도로 갈라져 전쟁 같은 대결을 반복하는 국가로 갈 것인가, 바로 그 차이입니다. 대통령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아니라 대통령과 토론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총통이 아니라 국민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준석에게 압도적 지지를 몰아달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